9월 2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부터 마지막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은 외쳐져야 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복음은 외쳐져야 합니다. 사도행전 16장에 가보면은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하지요. 아시아를 돌다가 성령께서 아시아가 아닌 저 유럽으로 건너가라 하는 이 강권하심을 인해서 바울이 그 발길을 유럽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도착한 첫 번째 장소가 빌립보예요. 빌립보에서 바울은 세 가지 큰 일을 만나죠. 첫 번째로 안식일에 성 밖에 나가서 강가에서 여인들을 만나요. 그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죠. 그 여인들 중 하나가 이제 그 자주색 옷감을 만들어서 파는 루디아라는 여인을 만납니다. 이 루디아라는 여인이 유럽으로 건너와서 복음을 전했는데 첫 번째 회심자가 되는 거예요. 이 여인이 이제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굉장한 도움을 주고 후원자가 되지요. 그러다가 이제 바울과 실라가 귀신이 들려서 점을 치는 어떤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그 아이를 고쳐줘요. 그것 때문에 그 여자아이의 주인에게 잡혀가지고 아주 심한 학대를 당하죠. 그러다가 감옥에까지 갇혀버려요. 감옥에 갇혔는데 하나님께서 그 감옥에 갇힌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송을 들으시고 지진이 일어나게 해가지고 옥문이 열리는 일이 벌어지죠. 그때 그 옥문을 지키던 이 간수장이 죄수들이 도망간 줄 알고 막 이제 기겁을 하고 좌절하고 있을 때 바울과 실라가 그 간수장에게 와가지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으로 그 가족들을 구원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제 그 가족들과 그 루디아 여인과 또 몇몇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빌립보 교회가 거기서 만들어지는 것이죠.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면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든든히 세워놨어요. 그리고서 발걸음을 어디로 옮겼어요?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로 옮긴 거예요. 데살로니가는, 빌립보는 로마의 퇴역 장군들이 와가지고 거하는 휴양지 같은 곳이라고 그랬죠. 데살로니가는 마게도니아의 수도입니다.
이 알렉산더 대왕이 자기 사촌 누나의 이름을 따가지고 지은 데살로니카라는 도시, 굉장히 아주 큰 도시고 행정적으로 또 중요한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곳에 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곳에 한 3주 정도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그때 거기서 헬라의 이 경건한 자들, 그들 며칠 얻어요. 그리고 또 귀부인들, 지체가 높은 상류층 아마 여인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들도 이제 얻습니다. 요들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 교회에서. 그런데 빌립보에서도 그랬지만은 요 유대인들, 바울이 가는 데마다 쫓아다니면서 바울의 복음을 핍박하던 그 유대인들이 요 데살로니가까지 쫓아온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을 부추겨가지고 바울을 이제 핍박하게 하죠. 그 데살로니가에 바울이 머물던 집이 있었어요. 야손이라는 사람 집이 있었는데 그 야손의 집에 쳐들어가가지고 그 야손과 그 형제들을 잡아다가 아주 심하게 핍박을 하고서는 재판에 넘겨버려요. 가이사, 로마 황제 가이사를 거역하고 다른 왕이 있다고 소개하는 이 바울 일행을 보호해줬다는 명목이죠. 그러니까 가이사에게 반역한 그 반역죄로 그들을 재판에 넘기는데 다행히도 이제 보석금을 내고 풀려납니다. 그렇게 풀려난 야손과 그 형제들이 바울 일행이 아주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을 알고는 빨리 피신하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에서 3주 정도 복음을 그렇게 전하고 그 만들어진 세워진 교회를 채 돌보기도 전에 급작스럽게 바울은 몸을 피신해야 됐어요. 그래서 저 베레아로 가고 베레아에서 또 저 아테네로 내려갔다가 거기서 또 저 밑으로 고린도까지 내려가죠. 그래서 고린도에 내려가서 거기서 한 1년 6개월 정도 이제 복음을 전하고 고린도 교회를 잘 세워놓는 거예요. 이렇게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도망을 쳐서 저 고린도까지 내려가 있는데 그 내려간 이제 기간이 한 6개월 정도 지났어요. 그 6개월 후에 이 디모데, 거기에 남겨져 있던 디모데가 이제 6개월 뒤에 바울에게 와가지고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전하는 겁니다. 선생님, 선생님이 뿌려놓은 그 복음의 씨가 얼마나 열매를 잘 맺었는지요. 이들이 정말 믿음 생활을 너무너무 잘합니다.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아주 칭찬할 정도로 그렇게 믿음 생활을 잘합니다. 이렇게 소식을 전해준 겁니다. 그러면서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는 그 복음을 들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재림에 대한 약간의 그 오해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재림할 때 죽은 자들은 어떻게 될 것이고, 또 예수님이 재림할 때 그 모습은 어떻게 될 것이고, 이런 것에 대한 충분한 3주밖에 안 됐으니까 아마 교육을 받지 못했겠지요. 그래서 이제 그 잘못된 재림 신앙을 가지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칭찬과 그리고 그 몇 가지 교훈들을 정리해주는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편지인 겁니다. 지금 이 데살로니가 편지를 보내는 장소가 어디예요? 고린도. 고린도에 와서 고린도 교회를 목회하면서 그 소식을 듣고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는 신약 성경 중에 제일 먼저 쓰여지는 성경이에요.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이 제일 앞에 있으니까 마태복음이 제일 먼저 쓰여졌는가 생각하지만, 마태복음은 그 뒤로 AD 한 60, 한 5, 6년쯤 돼서, 그러니까 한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쓴 한 10, 한 5년쯤 뒤에 쓰여지는 성경이에요. 복음서는 다 그 뒤에 쓰여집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서신서 데살로니가 전서가 제일 먼저 쓰여지는 겁니다. 그렇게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자기가 얼마나 열심히 복음을 그들에게 전했는지 그 얘기를 다시 한번 회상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전했다고요? 아주 진실하게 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탐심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남한테 뭔가를 좀 받아볼까, 유익을 얻을까, 그런 어떤 것을 취하려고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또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애를 써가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뭔가 조금이라도 좀 물질적인 도움을 받고 무슨 그들에게 뭔가를 얻으려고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고 폐를 안 끼치려고 우리가 열심히 일하면서 이렇게 너희에게 복음을 전했다. 그 얘기를 앞에서 지금 말하고 있죠. 그렇게 복음을 전한 이유가 8절에 나오죠. 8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 복음은 이유는 그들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기 목숨까지도 그렇게 내어줄 만큼 그들을 사랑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걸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이제 알고 있었던 거죠. 바울이 처음에 복음을 전할 때 그렇게 전했다는 것을. 그래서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칭찬하는 그 칭찬 중에 우리가 어제 묵상했습니다만 1장에서 예수님을 따라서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행하신 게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모습을 따라 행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렇게 사는 거예요. 바울이 자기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자기 삶이 이렇게 변했는데 그 변한 삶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리고 동시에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렇게 삶으로 변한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다는 것은요, 내 삶이 변하는 것을 의미해요. 뭘로 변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하며 동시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그랬지만 바울이 그걸 자기도 그렇게 했노라고 지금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할 때 그는 모든 것을 다 내어주는 그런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복음을 전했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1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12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할 때 아주 진실하게 복음을 전했고, 뭔가 너희들에게서 뭔가 좀 얻어보려는 그런 탐심을 갖고 전하지 않고, 그리고 정말 너희에게 내가 사도로서 마땅한 권리를 주장할 수 있지만 그러지 않고 복음을 전한 이유가 뭐냐면, 너희를 부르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게 하려고 그렇게 해서 복음을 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좀 쉽게 설명한다면 이겁니다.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로 하여금 사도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고 그렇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대가도 바라지 않고 내가 내 일 해가면서 내가 내 돈 벌어가면서 복음을 전한 이유가 뭐라고요? 그들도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지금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모욕과 핍박을 당하고 죽을 고비를 숱하게 넘겨가면서 복음을 전한 이유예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강력하게 전하는 이유는 바로 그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뭐가 되게 하려고? 다시 복음 전도자가 되게 하려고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지금 이 빌립보에서도 그랬지만은 이 데살로니가에서도 그 어려운 중에도 열심히 열심히 복음을 전했다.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가 우리의 구주, 예수가 우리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아멘하고 믿으면 우리는 뭐가 되어야 되는 겁니까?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자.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뭐 하는 거예요? 복음 전도자가 되어야 돼요. 복음 전도자. 그래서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배로 나타나는 거겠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복음을 증거하는 것으로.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뭐 한다고요? 자꾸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해야 돼요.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렸던 장기려 박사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이 의사 선생님인데 6.25 전쟁 이후에 저 부산에서 피난민들이 막 버글버글거리는데 정말 다 힘들고 어렵고 가난하고 병에 걸려서도 치료도 제대로 못 받는 그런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진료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해서 그렇게 진료를 하다가 돌아가신 분인데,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유언에서 이렇게 말을 했답니다. 행위로 전도를 한다고요? 아닙니다. 생활로 전도한다고요? 아닙니다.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반드시 입술로 전도해야 합니다. 복음은 외쳐져야 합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리울 정도로 거룩한 삶, 정말 헌신적인 삶, 정말 자기를 다 내어주는 그런 삶을 살았던 장기려 박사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행위로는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뭘로? 우리의 입으로 외쳐야 한다는 겁니다. 반드시 입으로 외쳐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주변에 내가 열심히 교회 다니는 모습 보고 따라와 교회를 다닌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밥 먹을 때 식사기도 하는 그 장면 보고 나도 교회 다녀야지 이러고서 교회를 온 사람이 있냔 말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열심히 사랑한다고 그 사랑하는 모습 보고서 나도 당신처럼 사랑하고 싶어서 교회를 가겠어, 이런 사람이 있냐는 말이에요.
우리가 삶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도 중요하지만 더불어 중요한 게 뭐라고요? 우리의 입을 열어서 복음을 외쳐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입술을 열어서 결정적으로 그렇게 외쳐진 복음이 그 마음판에 뿌려질 때 사람을 변화시킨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시랜드 화재 사건을 기억하시나요? 한 20여 년 됐나요 벌써? 화재 사건이 난 지. 그 유치원생 23명이 수련회 가가지고 이제 화재가 나가지고 불에 타 죽은 그런 사건입니다. 그 뉴스를 들으면서 제가 막 화가 나고 가슴 아팠던 것은요, 그 23명 아이들 가운데 18명이 그 저 문 앞에 나와가지고 소복히 쌓여가지고 죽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이 아이들이 불이 나니까는 살려고 다 문 쪽으로 갔다는 거예요. 그 가가지고 얼마나 막 외쳤을까요? 얼마나 소리를 질렀을까요? 막 엄마도 부르고 아빠도 부르고 선생님도 부르고 불이야 하면서 얼마나 외쳤을 겁니까? 그렇게 문 앞에 나가서 막 거기에 모여가지고 막 소리를 지르고 발버둥을 쳤을 겁니다. 그런데 문이 잠겨 있은 거예요. 어디서? 밖에서. 선생님들이요, 그날 새벽 1시까지 애들 못 나오게 문 걸어 잠그고 자기들 숙소에 가가지고 새벽 1시까지 술 파티를 벌였다는 거 아닙니까? 기가 막힌 일이죠. 기가 막힌 일. 그때 그 문 앞에서 아이들이 외치는 불이야라고 엄마 외치고 선생님을 외치는 그 소리가 선생님들 귀에 들렸다면은 그 아이들이 다 죽음을 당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 사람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것은요, 우리 인생의 삶으로 바뀌어지는 게 아니에요. 뭘로 바뀌어요? 그리스도를 외칠 때 바뀌어져요. 복음을 전할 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을 우리가 사람들의 귀에 던지고 그들의 심장에 그 말씀을 외칠 때에 그 말씀이 꽂히고 그 말씀이 그들의 심령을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그렇게 온 땅이 진동하도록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는 구주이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짧은 말이지만 세상을 변화시키고 사회를 뒤집고 가정을 새롭게 하고 사람의 운명을 바꾼 가장 위대한 말 아닙니까? 이 놀라운 말 한마디가 세상 역사를 바꾼 거예요. 요한 웨슬레가 요 말 한마디 듣고 그 인생이 바뀐 겁니다.
요한 웨슬레가 그 말을 외침으로 말미암아 영국 사회가 변화됐고 그 말 한마디가 미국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말 한마디에 변화된 수많은 사람들이 달려와서 복음을 전한 그 외침을 듣고 이 나라가, 이 조국이, 대한민국이 오늘 여기에 이렇게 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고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라는 이 말 한마디를 외치는 것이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 사람의 운명을 바꾸고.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무슨 많은 신학을 공부하고 예수를 믿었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기도하는 모습 보고 우리가 예수를 믿었습니까? 예수는 그리스도고 예수는 우리의 주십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가 우리의 구주이십니다. 이 말 듣고 우리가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이 말 듣고. 여러분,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시다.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마귀는 세상의 그 어떤 소리에도 놀라지 않아요. 마귀는 세상의 그 어떤 소리에도 놀라지 않지만 이 소리에는 마귀가 기겁을 하는 거예요. 이 말 한마디는 사탄의 가슴 한복판에 꽂는 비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말 한마디가 사람의 영혼을 구하고, 이 말 한마디가 가정을 구하고, 이 말 한마디가 사회를 변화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가 여러분의 구주이십니까? 그러면 그 복음을 외치세요. 복음을 사람들에게 예배하는 것으로 그치지만 마시고 그리스도를 외쳐야 됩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이야기가 바로 그겁니다. 핍박 가운데서도 어려움 가운데서도 뭔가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내 목숨까지라도 이렇게 내놓으면서 전한 것이 바로 그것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19절, 20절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19절, 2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지금 이 말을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의 그 모습을 한번 제가 상상해 봤어요. 얼마나 지금 막 흥분되고 얼마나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잘하고 있다는 모습을 듣고 막 흥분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모습이 막 떠오르는 거예요. 얼마나 기쁘면요.
3주밖에 안 되는 짧은 기간에 복음을 듣고 변화된 삶을 살고 있는 그들의 모습을 좀 본 거죠. 그러면서 이 말씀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그겁니다. 그게 뭡니까? 그가 강림하실 때. 그가 강림하실 때. 바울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이라는 이 사실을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어요. 바울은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것이라는 것을 한 번도 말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반드시 재림하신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가 복음을 전하면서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신다는 이 사실에 모든 것을 걸고 복음을 전했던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한 것을 인해서 주님 재림하실 때에 그것이 뭐가 된다고요? 자기에게 기쁨이 되고 또 영광이 된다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재림하실 날이 있기 때문에 우리 인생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 고통과 이 시련과 어려움과 이 괴로운 인생을 사는데 진짜 소망은 예수님이 재림하는 것 때문에 소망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정주지 않고 이 세상에 주저앉지 않고 저 천국을 바라보는 이유는 주님이 재림하시는 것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주님 재림하시는 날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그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우리에게 영광은 뭐고 기쁨은 뭐겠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큰 집을, 주님, 제가 주님 오실 때까지 이렇게 큰 집을 지었습니다. 이게 기쁨이고 영광이겠습니까? 주님, 제가 주님 오실 때까지 이렇게 큰 돈을 모아놨습니다. 이게 우리의 기쁨이요 영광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쁨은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의 씨를 맺어 그 복음으로 생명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영광이고 기쁨이라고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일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 이 복음 전한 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영광이 되는 은혜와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